현장 수집. 종자 수집 시 수집하고자 하는 대상 식물의 건전한 종자를 수집해야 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수집하려는 식물의 동정, 종자의 성숙 여부, 종자량 등에 대한 사전 확인이 필요합니다. 종자 수집은 대상 식물 선별과 건전 개체 선정, 종자 성숙 상태 확인, 종자 질 평가, 종자 수집량 결정의 사전 확인 작업을 거쳐 야장 작성과 화상자료 수집 등 기록 작업 후 종자 수집과 확증 표본을 수집하는 과정으로 진행됩니다. 대상 식물 식별. 종자 수집을 위해서는 반드시 대상종을 정확하게 식별해야 합니다. 대상종 동정을 위한 주요 특징을 도감, 검색표, 식물 표본, 화상 자료 등을 통해 사전에 숙지해야 합니다. 또한 전문가와 동행하거나 자문을 구할 수도 있으며 현장에서 미동정 시 차후 반드시 동정을 해야 합니다. 식물 개체 건전성 확인 및 선정. 종자 수집을 위해서는 곰팡이나 병, 해충 등으로 인한 피해 흔적이 없는 식물 개체를 선정해야 합니다. 건전한 개체가 충분하다면 수집된 종자가 식물 개체군 특성을 잘 반영하기 위해 가능한 한 많은 식물 개체를 무작위로 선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종자 성숙 상태 확인. 종자는 자연 산포 시기에 활력이 가장 높기 때문에 저장 수명을 높이기 위해 이때를 맞춰 수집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만 콩과의 경우 자연 산포 시기에 방문하면 꼬투리가 열려 종자가 이미 바닥에 떨어졌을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보다 이른 시기에 수집합니다. 열매나 종자 성숙 상태를 확인하기 위해서는 열매나 종피의 색깔, 파열 여부, 견고함, 건조성 등의 속성을 관찰해야 합니다. 종자의 성숙 초기에는 결실이 미성숙한 상태로 종자 내부가 투명하고 종피 색깔이 연하며 손으로 눌렀을 때 쉽게 망가지거나 수분을 많이 함유하고 있습니다. 성숙 중기는 완전히 결실되지 않은 상태로 종피가 연한 갈색을 띠며 손으로 눌렀을 때 형태가 쉽게 망가지지 않습니다. 성숙 후기는 자연 산포 시기로 종자 내부가 불투명하고 아주 견고하며 자연적으로 과피가 파열되는 등의 특징을 보입니다.
종자 질 평가. 종자 성숙 상태를 확인한 다음에는 종자의 건전성을 확인해야 합니다. 컷 테스트는 종자를 종단면으로 잘라 종자 내부 상태를 확인하는 방법입니다. 종자 질적인 부분을 현장에서 간단히 확인할 수 있어 유용합니다. 미성숙 종자나 속이 빈 종자, 곤충 피해나 곰팡이 감염 등으로 불량한 종자가 30% 이상일 경우 다른 개체나 개체군을 선택해야 합니다. 다른 개체를 선택할 상황이 되지 않으면 수집 종자 수를 늘립니다. 종피의 구멍 존재 여부로 곤충에 의한 피해 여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종자 활용 목적에 따른 수집량. 종자 수집량은 저장, 연구 등 목적에 따라 달라질 수 있는데 충분한 양을 수집할 수 있다면 다양한 목적으로 활용하기 위해 이상적으로 10,000립 이상 수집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야생 집단의 축소를 대비한 기본 수집용은 이상적으로 500립, 효과적인 발아 프로토콜 제작용은 100립, 200년 이상 장기 수명 활력 모니터링용은 650립, 안전상 타 종자은행의 중복 보전용은 최소 1150립, 사용자 배포용은 5000립, 미래 번식과 복원 연구용은 최소 2500립을 수집하도록 권장하고 있습니다. 수집 가능한 종자량 파악. 현장에서 수집 가능한 종자의 양은 대략적으로 열매 한 개당 종자량의 한 개체당 열매량과 총 개체수를 모두 곱하는 방식으로 수집 가능한 총 종자량을 예측할 수 있습니다. 종자 수집량의 안전 한계치도 고려해야 합니다. 식물의 입장에서 종자 수집 행위는 교란에 해당하므로 이 같은 행위는 식물체의 생육과 후대 발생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 범위 내에서 이루어져야 합니다. 따라서 한 개체에서 20% 이상 수집하지 않도록 권장합니다. 수집 방법. 종자는 식물종마다 다양한 크기와 형태를 지니기 때문에 이에 따라 수집 방법이 달라져야 합니다. 손이 닿지 않는 높은 곳에 열매가 열리는 교목은 고지가위를 이용하고, 중력에 의해 종자가 산포되는 종은 종자가 성숙해서 떨어지기 전에 종자 트랩을 설치해 수집합니다. 멍석이나 방수포 등 큰 깔개를 수관 아래에 깔고 나무를 흔들어서 종자가 떨어지도록 하는 수집 방법도 있고, 모수가 확실하고 종자가 충실하며 병해충의 피해를 받지 않은 경우 지면에 자연적으로 떨어진 종자를 주울 수도 있지만 권장하는 방법은 아닙니다.
사다리나 로프를 이용해 나무에 직접 오를 수도 있지만 이는 위험성이 큰 만큼 전문적으로 훈련을 받은 사람만 시행하도록 합니다. 손이 닿는 관목이나 초본은 전정가위로 줄기나 가지, 열매 등을 잘라서 종자를 수집할 수 있습니다. 벽과나 사초과는 손으로 훑으며 종자를 종자망에 담을 수 있습니다. 수집 용기. 수집한 종자는 환기가 잘 되는 종자망이나 천가방, 종이봉투 등에 수집 보관해야 합니다. 바람이 통하지 않는 용기인 비닐류는 되도록 피합니다. 천에 달라붙을 수 있는 갈고리 모양의 열매는 종이 재질에 보관하고 과육이 있는 육질과는 과육이 새지 않도록 지퍼백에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만 오래 보관할 경우 곰팡이 감염 가능성이 높아지는 만큼 수집 후 가능한 한 빨리 정선하도록 합니다. 추적 표찰, 야장 작성. 수집이 끝나면 각 수집물이 명확하게 구분되도록 각각의 수집 번호를 부여하고 수집 번호를 포함한 추적 표찰을 만들어 종자 수집 용기에 넣어야 합니다. 양식은 기관이나 개인이 자유롭게 고안해 활용할 수 있습니다. 야장은 개체나 집단, 자생지 환경 등에 대해 최대한 설명할 수 있는 수단이므로 최대한 자세히 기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나의 개체나 개체군을 기준으로 작성하며 다른 사람이 야장을 통해 현장을 파악할 수 있도록 자세히 기록하고 현장에서 미처 기록하지 못한 항목은 복귀 후에라도 반드시 기록합니다. 화상자료 수집. 화상자료는 현장의 생생한 정보를 영구적으로 보관하는 유용한 자료입니다. 화상자료를 수집할 때는 대상 개체의 전체 모양, 생식기관, 자생지 환경 등을 다양한 각도에서 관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연 상태 그대로의 모습을 확보하기 위해서는 종자와 확증 표본 수집 전 화상 자료를 미리 수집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때 추적 표찰을 함께 촬영하면 화상 자료 정리에 용이하며 고화질로 촬영하는 것이 좋습니다. 확증 표본 수집. 확증 표본은 해당 종자의 수집 증거로서 개체 또는 집단이 존재했던 시간, 장소에 대한 영구적인 기록인 만큼 종자 수집 시 반드시 수집 제작해야 합니다.
수집을 위해서는 굴취칼, 고지가위, 전정가위, 수집용기 등이 필요하며 표본 제작을 위한 압착용으로는 신문지, 야책, 야채끈, 흡습지, 통풍지 등을 준비해야 합니다. 식물의 형태나 특징에 따라 수집 방법이 달라지며 영양기관, 생식기관을 모두 포함해야 합니다. 목본의 경우 최소 2년생 가지까지 포함하여 잎과 생식기관을, 초본은 뿌리와 생식기관까지, 양치식물은 줄기와 인편, 잎, 포자를 포함하여 수집해야 합니다. 확증 표본을 수집할 때는 집단의 특성을 대표할 수 있는 개체를 선택하고 야채 크기를 고려해야 하며 수집 표본별로 수집 봉투를 따로 만들어두는 것이 좋습니다. 개체별로 수집 번호를 기입한 추적 표차를 부착하고 잘 떨어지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확증 표본은 보관, 교환, 연구 등의 목적으로 복제품 확보 수량을 고려해 최소 2개 이상 수집합니다. 수집한 표본은 이틀 이내로 최대한 빠르게 정리하여 압착하는 것이 좋으며 당일 수집 표본은 신문지와 야책을 이용해 현장에서 정리, 압축합니다. 표본을 압축한 신문지는 최소 하루에 한 번씩 교체해야 하며 현장 여건상 즉시 정리하고 압착할 수 없다면 냉장 보관을 통해 식물체가 시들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지금까지 현장 수집 내용에 대해 알아봤습니다.